에, 클러스터가 그때는 몇, 몇 개였는지 모르지만은 에, 천 개나 됐는지 모르겠는데 오천으로 올린다는 그 목표가 야심찬 목표였는데 이것이 금년에 레즈완 이전에 달성될 걸로 봅니다. 다수의, 여기서 다수라는 말은 여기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scores라는 말을 썼어요. Many scores. 그 사전을 찾아보면 score 하면은 score가 스물이라 스물.
예, 이십.
한 one score가 이십 개.
예.
Many scores 하니까 many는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 그러니 추측에 수백 개의 클러스터. 음. 수백 개의 클러스터에는 천 명 이상의 주민이 들어는 수천 명이 클러스터마다 인구가 천 명 이상 수천 명이 되는 데도 있고, 에, 잘 확립된 활동 패턴에 참여하고 그 수를 계속 증가시키면서 바하올라 계시의 뿌리를 내린 그런 올바른 생각과 행동의 습관을 익혀가는 공동체들을 그만큼 많이 키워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오십만 명의 사람들이 연속적 교육과정의 제일 권을 마칠 수 있게 되었으니, 루히, 그걸 제 오십만 명 사람들이 그 시작했다 이래 보는 거죠. 이것은 하나의 비범한 공식으로, 공적으로 이로써 인력 양성 체계의 확실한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루히를 책을 들고 공부하는 사람이 오십만 명이 이상이다 이거죠. 인력 양성 이 토대가 마련됐다. 한 청소년 세대가 나서서 어느 한 청소년 세대, 이게 한 청소년, 이건 나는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아, 아, youth generation, 한 청소년 세대가 나서서, 청소년 세대가 나서가지고 신세계 건설에 어떻게 공헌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비전, 이걸 가지고 거역할 수 없는 비전을 전격적으로 행동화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세대가 저가 행동하고 나섰다 이거야.
여기저기서 그걸 보고 바하이 아닌 사회 지도자들이 바하이를 찾아왔는 거라. 이 우리, 우리 그 사는 우리나라에 청소년들이 나서가지고 지금 뭐 무슨 운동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 바하이들이 하고 있는 걸 알았다. 이걸 보니까 좀 바하이들이 나서가지고 전 세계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좀 시켜달라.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우리 잘 모른다. 바하이들한테 좀 부탁을 하자. 이하고 나서는 거야. 응? 사회 지도자들이, 이건 바하이 지도자가 아니야.
네.
그러니까 뭐 어떤 나라 뭐 국회의원들 뭐 열 몇 명이 와가지고 뭐 물어쌌는지, 안 그러면 뭐 저 국무총리니 이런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자꾸 물어본다든지 뭐 이러는가 봐, 바하이들. 안 그러면 뭐 세계 쟁의로 전화를 걸었는지, 예? 그건 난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저기서 사회 지도자들이 이걸 보고 놀라워하면서 바하이들에게 간청을 해가지고 광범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주시오. 그렇게 했다 이거야. 그 바하이 기구들과 산하의 대리 기구들은 이 점점 복잡해지면서 하는 일이 많고 이러니까 자꾸 복잡해지면서 상호 협력과 상호 지지를 장려하며 자꾸 늘어나는 교우들의 활동을 조직화하는 방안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이야. 지금 사회 지도자들이 찾아와서 물어요. 물으니까 이제 바하이 기구들과 대리 기구들은 점점 복잡해져 가면서 상호 협력과 상호 지지를 장려하며 자꾸 증가하는 교우들의 활동을 조직화하는 방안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도 찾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학습 역량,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이전의 장기 계획, 오 개년 계획 여러 번 있었어요. 이게 이제 바하이 아닌 사람들한테 대답을 하는 그런 내용이라네요. 보니까. 이전의 장기 계획들에서 얻은 귀중한 유산입니다. 우리가 학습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청소년들한테 더욱이. 그게 하루, 하루 이틀, 뭐 일주일, 이주일, 일 년 뭐 이래가지고 다 된 게 아니고 장기 계획, 오 개년 계획들이 한 대여섯 번 있었어, 그동안.
거기서 얻은 귀중한 유산입니다. 이 학습 역량, 이게 이제는 확장과 공고화, 그전에는 확장과 공고화 이걸 위해서 학습을 시켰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제 바하이 대업의 다른 영역으로 확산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도하는 그것만이 아니고 사회적 행위와 사회적 담론의 세계의 사회적 행위와 전 세계적인 사회적 담론, 뭐 신문의 논설이라든가 뭐 텔레비에서 이야기해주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 거기에 바하이가 참여하게 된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어느 공동체는 이십 년에 걸쳐 오직 하나의 목표, 즉 집단 입신 과정의 상당한 진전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에서 힘을 얻고 어렵게 얻은 경험이라는 선물을 받아 난공불락의 요새가 되었습니다. 이건 바하이들한테도 알리지만은 바하이 아닌 사회의 지도자들이 자꾸 와서 물으니까 우리는 이래 하고 있습니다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이건 전 세계 바하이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지만 비바하이들한테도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라 지금.
음. 이야기.
물어보니까 자꾸.
음. 음.
집단 입신 과정은 의심의 여지 없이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집단 입신 과정은 내가 이게 집어넣은 말이에요. 이게 혹시 집단 입신 과정이라기보다도 학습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여기서 위에 이야기한 건 학습 과정이거든.
네.
학습 역량.
네.
응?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하면은 그 확장과 공고화 여기에만 응? 해당되는 게 아니고 사회적 행위, 사회적 담론 여기도 이게 학습 역량이 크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부합니다. 응? 에, 우리가 아는 어느 공동체는 이십 년에 걸쳐서 오직 하나의 목표, 즉 집단 입신 과정의 상당한 전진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에서 힘을 얻고 어렵게 얻은 경험이라는 선물을 받아 난공불락의 요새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집단 입신 과정은 집단 입신 과정, 이건 학습 과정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확신을 못하겠어요.
그 이, 우리가 지금 그 통과하고 있는 이 학습 과정이나 혹은 집단 입신 과정 이런 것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계속 계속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전 상황을 보면은 상당한 전진은 이미 이루어졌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하느님의 우군들의 역량을 보다 엄격하게 검증하도록 준비시켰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기구 역시 우리 엔에스에이들도 우군을 규합하여 그 요구에 부응하도록 해야 합니다. 역량을 키워야 된다 이거지. 공부를 시켜가지고. 다음의 장기 계획은 바하이 신앙 형성기의 제이 세기의 문턱에서 끝날 것인 바, 이제 사월 달이 되면 장기 계획이 또 하나 더 나올 거야. 뭐 오 년 계획이든가 뭐 모르지. 우리는 제이 세기의 문턱에서 끝날 것인 바, 우리는 각지의 신자들께 엄청난 노력을 요구할 것입니다. 지난 다섯 차례의 장기 계획 기간에 사랑과 근면을 다하며 씨를 뿌리고 물과 영양을 주어가며 키웠으니 이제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 맺을 그 기간이라 이제 앞으로 오 년, 오 년이나 뭐 혹시 오 년 더 될지도 몰라. 성장 프로그램의 출현. 한 클러스터 안에서 발생하는 성장 과정의 전개는 하느님의 가르침을 접한 이들의 수용성과 감수성에 따라 경우마다 특이한 형태로 이루어지지만은 일정하게 비슷한 특징도 보입니다. 사회 지도자들이 이제 묻는 데 대한 대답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중 많은 부분이 이천십 년 고문단 회의에 우리가 보낸 메시지에 논의된 바 있습니다. 발달 과정에 따르는 일련의 발달 이정표에 관한 것으로 우리가 언급한 첫 번째 이정표와 두 번째 이정표를 차례대로 통과하려면 클러스터의 교우들에게 집단적 이해력이 요구되는데 이것은 이미 성숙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하이 개인들을 놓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은 바하이 집단한테 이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공동체에.
공동체.
그러니까 나라는 거가 있잖아. 나.
예.
나는 그 우리 몸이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세포의 숫자가 그렇게 많아요. 세계 인구보다도 많을 거라고. 그런데 그걸 하나씩 떼가지고 그 환경을 잘 만들어주면 살아남아.
세포만 예.
음. 그것도 개체라. 그 인구보다 더 많을 거라고, 훨씬. 그 머릿속에 들어있는 세포 수만 해도 그 굉장히 많거든, 그게. 근데 이제 그게 그, 에, 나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세포 하나를 가지고 나라고 하긴 좀 못하고, 결국은 나라는 것은 내 몸 전체를 이야기를 어, 하는 건데, 그게 개체가 여러 개가 뭉쳐서 나가 된 거거든. 그렇게 본다면은, 그렇게 본다면은 이 세상이 사람이 세포가 나, 그 옆에 있는 세포가 또 나, 어? 너, 뭐 이래가지고 싸우고 이랬으면 곤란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나라는 게 압돌바하께서 살아계실 때 나라는 말을 안 하고 살았대요. 나는 인류인 것 같아. 인류 전체가 난 거라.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우리도 가야 될 거 아닌가. 나는 세포가 한 마리씩 죽거든. 목욕할 때마다 몇백만 마리가 이제 <laughs> 죽어나가. 그리고 막 때 밀고 이래도 그게, 그게 시체라.
음.
그게 세포들의 시체란 말이야. 근데 죽었다고 생각 안 하잖아.
예.
예.
어, 또 새로운 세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지. 또, 또 나오고, 그게 전부 합쳐서 나라는 거지. 나라는 개념이 사실은 없는 거지. 인류가 전체가 나락하면은 그건 말이 되는지 모르겠어.
음, 집단적 이해력이 요구된다. 이런 말도 이해하면은 내 혼자 하는 걸 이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바하이들은 이 나라는 개념이 굉장히 큰 인류 전체를 가지고 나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시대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집단적 이해력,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이해 이거보다도 인류 전체가 이해하는 그 집단적 이해력이 요구되는데 이게 이미 성숙했다고 그랬어요. 이제 끝난 오 개년 계획에서 교우들에게 주어진 과업은 이전의 장기 계획들에서 습득해온 모든 것을 수천의 새로운 클러스터의 성장 과정을 확장시키는 일에 적용해 온 것입니다. 여기서 밝혀진 중요 요소는 공동체 기구들이 다른 클러스터들의 교우들로부터 도움을 얻어내는 능력입니다. 예컨대 타 공동체의 교도팀이나 강사들을 초빙하는 것입니다. 먼저 경험한 이웃 공동체 신자들의 도움으로 연수원 과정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들이 봉사 시작부터 그 지방 사람들, 특히 청소년들에게 접근하여 그들을 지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 개척되지 않은 클러스터에 한 사람이나 복수의 사람들이 본고장의 개척자로 정착해서 수용성이 높아져 있는 그 마을의 일부분이나 혹은 하나의 골목에 주의를 집중한다면, 이제는 그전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을 하는데 이제부터는 한 마을의 일부분을 생각해봐라. 혹은 하나의 골목에 주의를 집중해봐라. 우리 옆집 사람 머시기 그거 말고 복수적으로 좀 어떤 그, 그걸 키워가자. 대상을 키워가자 이거예요. 나중에는 인류 전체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네.
그런 세상이 올 것 같아요. 수용성이 높아져 있는 그 마을의 일부분이나 혹은 하나의 골목에 주의를 집중해봐라. 이제 그걸 트레이닝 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클러스터의 활성을 불러일으키는 노력이 크게 불타오른다. 근본의 오 개년 계획 중에 봉사하기 위하여 이렇게 일어선 신자 수가 어, 사천오백 명을 훨씬 초과했습니다. 놀랄만한 성과입니다. 어떤 전략의 배합을 사용하든 간에 주 목적은 그 클러스터 안의 건설 역량의 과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주민들이 그들 공동체의 영적, 물질적 복리에 이바지하려는 소망이 고무되고 봉사활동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이 기본적 요구사항이 해결되면 성장 프로그램이 생겨납니다. 물론 고문보와 보조원의 지지가 필수입니다. 활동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그들의 밀접한 참여로 교우들에게 꼭 필요한 분명하고 통합된 비전을 유지하도록 도우게 됩니다. 활동 패턴의 강화. 오래 가기 전에 클러스터 안에는 교우들의 핵이 형성되어 같이 일하고 협의하며 활동을 조정 정리하게 됩니다. 성장, 그러니까 이제 클러스터도 뭔가 앞으로 발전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같고, 클러스터라는 것이 상당한 지역이고 그 안에 인구가 천 명, 이천 명 뭐 이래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걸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 상식적인 에, 공동체, 상식적인 사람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걸 하나의 entity로 생각해봐. 그 지역 전체를. 아이들이 그렇게 생각을 키워가야 된다는 이야기. 그래서 클러스터 안에는 교우들의 핵이 형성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공동체는 뭐 열 사람 있다든가 뭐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의 핵으로 생각해라. 이런 이야기 같아. 같이 일하고 협의하며 활동을 조정 정리하게 됩니다. 성장 과정이 계속 진전되도록 하기 위하여 이 일을 같이 하는 사람들의 수가 자꾸 늘어나게 되고 그 계획의 구조 안에서 체계적 활동을 맡아하는 역량 역시 이에 맞추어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생물의 성장 발달과 유사하게 올바른 조건들이 제자리에 완비되면 성장은 조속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조건들 중 첫째가 연수과정입니다. 연수과정이 힘을 더해가되 그 중심은 신자들의 지속적 연수 진급의 장려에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에, 연수과정이 에, 지속적으로 연수가 자꾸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연수 진급, 그것이 이제 장려, 어, 장려에 있습니다. 이 말은 중도 탈락이나 낙제 없이
그리고 일 권에서 이 권, 이 권에서 삼 권.
계속 나간다 이거지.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야. 연수 과정이 힘을 더해가되 그 중심은 연수원 자료를 공부하기 시작한 교우들, 그 과정을 이제 이렇게 나눠서 보면 어린이반, 조기 청소년반, 또 집단 예배 모임 혹은 기타 관련 활동 일련의 코스를 통하여 계속되도록 도움을 받고 있으며 공부를 시작하는 이들의 수 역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수원 코스와 활동 마당으로 참여자들이 계속 유입되고, 연수원 코스가 다는 아니다. 활동 마당이 또 있대요. 참여자들이 계속 유입되고 성장 과정을 지속하고 있는, 들의, 있는 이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발전은 대체로 튜터, 튜터를 뭐라고 그랬던가?
우리 조교라고 했어요.
아, 조교. 튜터, 이걸 조교라고 해야 돼. 조교들의 봉사 노력의 질에 달려 있습니다. 이 초창기에는, 지금을 초창기라 그래요. 지도교사들 대부분이, 그러니까 조교, 뭐 지도교사도 이제 조교가 되겠네. 대부분이 아직도 다른 클러스터 출신이지만은, 다른 나라에는 그런가 봐요. 우리나라도 뭐 그렇겠지. 초창기에는 지도교사들 대부분이 아직도 다른 클러스터 출신이지만은 동시에 소수의 교수, 교사들은 현지에서 자라난 이들입니다. 앞으로는 클러스터 내 교사들이 딴 데서 온 사람이 아니고 현지에서 자라난 사람들이 대부분 차지하게 된다.
그들의 활동 역량이 성장하면서 신자들의 연수원 자료 공부를 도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는 말이 에, 활동 역량이 활동 역량, 그러니까 공부하는 역량이 아니고 활동 역량이 성장하면서 신자들의 연수원 자료 공부를 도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클러스터 자체로부터 처음으로 조교 기관 요원, 기관 가는 거는 기관 요원, 중요 요원 뭐 이런 뜻이. 클러스터 자체로부터 처음으로 조교 기관 요원을 발탁하려다 보면은, 에, 그러니까 클러스터 자체로부터 딴 데서 데리고 온 사람이 아니고, 그죠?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을 이제, 에, 그 조교로 발탁하려다 보면은 달갑지 못한 결과를 초래하기 십상입니다. 내나 같은 그 동네에 있는 사람을 조교로 시켜놓고 그전에는 늘 뭐 친구처럼 이래 뭐, 어? 이래 뭐 사귀는데 서로 다투기도 하고, 어? 에, 뭐, 뭐 그랬는데 선생님이 돼버리잖아. <laughs> 갑자기. <laughs> 그러면 에, 발탁하려다 보면 달갑지 못한 결과를 초래하기 십상이다. 그래서 딴 동네에서 데리고 온다 이거야.
음.
뭐 그렇게 돼, 돼 가는가 봐. 뭐 저 동남아니 뭐 이런 데다. 반대로 공부를 지나치게 사람들이 연수원 과정을 서둘러 진행하다 보면은 봉사 역량이 충실하게 발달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공부를 지나치게 연장하다 보면은 공부의 진전에 필요 불가결한 역동성이 박탈됩니다. 공부를 지나치게 연장해도 안 되고 서둘러 진행해도 안 되고 그렇다는 얘기예요. 다른 여러 상황들에서는 필요한 균형을 얻기 위하여 창조적 해결책들을 사용해 왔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안에 클러스터의 주민들 중 몇 사람은 조교로 봉사할 수 있을 것임을 확인한다면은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발전을 일으키는데 훈련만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 역량 구축하기 위한 노력은 사람을 봉사의 마당으로 동반해 나가는 준비 없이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법입니다. 동반해 나가는 그런 거 없이는 잘 안 된다. 이런. 훈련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번역된 게 일곱까지인데, 그래서 우 권.